안녕하세요. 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2월 7일 오늘 뉴스에서 제일 많이 뜬 것들이 딱 두 종류예요. 하나는 뭐냐면은 강남의 메이플자이 엄청나게 사람 많이 몰렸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사비 올라간다. 이렇게 두 개 많이 나왔는데요. 강남 메이플 자이 같은 경우는 뭐 돈 많은 사람들이 가서 돈 벌려고 들어가는 거고, 그거는 뭐 그렇게 다 치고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은 이제 요거 더 집중해야겠죠. 자, 공사비 더 달라 으름장, 분쟁 늘어난 건설 사업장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내용 보니까요, 여러분들 공사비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공사라는 게 여러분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오늘 물건 사서 내일 물건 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밑에 기초공사 하고 그 다음에 골조 세우고 나중에 인테리어 내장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행사와 건설사 간의 공사비 분쟁이 늘어나는 가운데 공사가 끝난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건설사가 과도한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사례가 나와 논란이 되고 있다. 자, 시행사와 건설사 간의 공사비 분쟁이 늘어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은요, 우리가 아파트 이름을 보면은 힐스테이트, 자이, 래미안 건설사 이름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시행사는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은요, 시행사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땅 주인이에요. 땅 주인이고 건설사는 말 그대로 그 땅에다 건물을 짓는 사람들이에요. 주체는 누가 되냐면은 일단 기본적인 주체 원칙은 시행사가 주체예요. 땅 주인이 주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조합 같은 것들도 많이 보셨잖아요. 이 조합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시행사가 되는 거예요. 대신에 조합 같은 경우는 머리가 많은 시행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하나의 시행사가 PF를 일으켜서 돈을 받아서 건설사를 끌고 와서 건설사 이름으로 건물을 지어 올리는 거, 이런 구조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 땅에 건물을 지을 건데 올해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계획이 잡혀 있으면은 그 사이에 인건비도 오르고 원자재 값도 오르고, 물론 이 리스크들을 계산해서 공사비를 산정을 하겠지만 급격하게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는 대응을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추가 분담금이라는 걸 요청을 하게 돼요. 돈 좀 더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어떤 거, 이대로 강남 말고는 답이 없다. 규제를 아무리 풀어도 소용이 없다 라고 되어 있죠. 시공사 사업성 따져서 1,000만 원대 공사비, 분담금 수억 원 부담, 투자 목적도 계산 안 서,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오늘 같은 뉴스, 강남 메이플자이 엄청 몰렸다, 이거 무조건 완판 될 거란 말이야. 그런 거는 사업성이 보여. 왜냐면은 물건을 만들고 얼마의 마진을 붙여서 팔겠다는 걸 계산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팔리긴 팔리는데 이 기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면은 이 리스크가 많이 생기는 거잖아요. 왜냐면 기간이 늘어날수록 처음에 PF를 일으켜서 빌렸던 돈에 대한 이자가 계속 붙으니까 이 이자가 얼마까지 붙을지 모르니까 사업성을 계산하기가 힘들어. 근데 강남 같은 경우는 메이플자이 어때요? 계산이 깔끔하잖아요. 이자 부담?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끝나. 그러면 사업성 계산하기 편하죠. 그러니까 이제 강남 말고는 답이 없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다른 동네들은 계속 올라가는 거야. 아파트 84타입 분양가가 1년 새 6천만 원 넘게 상승을 했다. 서울 분양가 상승폭이 가장 크다 라고 되어 있죠. 희한하게 뉴스로 봤을 때는 건축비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땅값 비싼 서울이 가장 높게 올라가고 있고, 그렇죠? 왜냐면 이 건축비 안에는요, 물론 땅값도 들어가 있어요. 서울의 땅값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데 이 건축비 안에는 공사 노무비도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요, 서울에서 인부를 구하는 거랑 지방에서 인부를 구하는 거랑 가격 차이가 좀 나긴 해요. 서울이 약간 인건비가 좀 더 비싼 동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 분양가 상승폭이 가장 커. 그래서 3.3제곱미터 한 평이죠. 한 평당 2,900만 원이 3,400만 원까지 뛰어 올랐다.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 얘기죠. 분양가가 6천만 원 이상 오른 걸로 얘기됩니다. 가장 커서 분양가 3천만 원을 넘겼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서울도 앞다퉈서 분양가를 계속 올리고 있죠. 다른 동네보다 서울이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어떤 걸 얘기할 수 있어요? 요게 얘기되는 거죠. 치솟은 집값에 174만 명이 서울을 떠났다. 서울 10년간 86만 명이 순유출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왜냐면은 GTX 같은 광역교통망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서울의 접근성들이 좀 늘어나게 된 거예요. 다른 지역에서도 서울을 올라갈 수 있게. 그렇다고 해서 서울의 집값이 떨어지느냐? 그게 아니야. 서울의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점점 차선책으로 주변 도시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174만 명 서울을 떠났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서울로 전입한 인구는 461만 명, 서울에서 다른 시도로 86만 명 순유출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순유출을 10개 시도 중에 가장 많은 규모로 들어가 있다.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미국 같은 경우 번화가들 보면은요, 번화가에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살진 않아요. 비싼 아파트가 있고 사람들이 몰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사는 곳들은 약간 좀 교외로 넘어가는 형태로 들어가 있죠. 이제 우리도 그렇게 간다 이 얘기야. 그럼 서울에 남는 빌라들, 서울에 남는 아파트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여기는 점점 직장 위주로 변할 것이고 이 교통망이 발달되는 곳으로 주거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지금 보면 서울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도 서울은 좋긴 좋아요. 저도 이제 서울에서 살아봤는데 좋긴 좋아. 어디를 가든 편해요. 문제는 생활 인프라가 썩 좋진 않아요. 동네 마트 같은 데 가서 할인점 같은 데 가서 물건 사는데 지방으로 내려가면은, 그냥 지방이라고 해서 뭐 경기 수도권까지만 생각하면은 이런 데들은 어때요? 대형 마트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서울은 점점 사람들이 줄어들 것이고, 그 다음에 경기도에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것이고, 집값은 계속 올라갈 것이고, 서울로 진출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타이밍들이 곧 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